안녕하세요, 표현입니다. 김치 담글 때 다시마물을 쓰면 감칠맛이 좋아지고 항산화 물질도 많아집니다. 우려낸 다시마는 버리지 마시고 두세 번 정도 더 우려드세요. 된장찌개나 계란찜 할 때 쓰시면 좋습니다. 질긴 이파리는 떼어내 주시고요. 배추국 끓여 드시거나 삶아서 우거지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내 쪽은 절이고 씻을 때 손이 많이 갑니다. 반으로 갈라주시고요. 대신 두꺼운 뿌리 부분에 절임간이 잘 배도록 칼집을 넣어주세요. 소금물을 만들어서 배추 아래쪽을 절여주세요. 뿌리 쪽이 절여지면 나머지를 눕히고 물 채우고 쪽파랑 같이 대여섯 시간 나근나근해질 때까지 절여주세요. 총 물 6리터에 소금 4컵이 들어갔습니다. 푹 잠길 수 있게 무거운 걸로 눌러주세요. 절인 배추는 서너 번 정도 헹궈서 소금 쓴맛을 빼주세요. 뒤집어서 한두 시간 남은 물도 빼주시고요. 쪽파는 설렁설렁 살짝 헹궈주세요. 여름김치에는 감자풀을 써보세요. 구수한 맛이 좋고 물김치나 백김치처럼 물 많은 김치를 시원하게 해주고 물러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잘 삶고 냄비채로 식혀주세요. 무와 양파, 사과, 배는 시원한 맛과 단맛을 내주고 발효를 도와줍니다. 청양고추는 김치가 익을수록 매운맛이 청아한 맛으로 변하고요. 삶아놓은 감자, 마늘, 생강에 감자 삶은 물을 넣고 갈아주세요. 갈린 채소는 다시마 우린물 조금씩 부어가면서 꼭 짜주세요. 백김치는 깔끔하고 시원한 국물이 매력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김치 속이 치덕거리지 않아서 좋습니다. 남은 다시마물과 생수를 섞어주세요.
소주는 사실 당도가 꽤 높습니다. 단맛도 주고 김치 담글 때 반컵 정도 넣어주시면 상쾌한 맛이 좋습니다. 멸치액젓과 매실액으로 간을 보시고요. 설탕 대신 뉴슈가로 단맛을 잡아주세요. 설탕보다 들어가는 양도 적고 끈적거리지 않습니다. 익을수록 시원한 맛을 내주고요. 다만 많이 넣으면 단맛이 너무 강하고 쓴맛이 납니다. 간을 봤을 때 밍밍하다, 심심하다 라고 느껴질 정도만 넣어주세요. 발효가 될수록 단맛이 올라옵니다. 절이고 쓴물 뺀 배추는 쪽파 곁들여서 양념 붓고 하루 이틀 새콤한 향이 날 때까지 익혀주세요. 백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사이다 못지않은 시원한 청량감이 특징입니다. 꼭 한번 담가보세요. 오늘 표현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